바다를 쳐다보는데 온 전신에 비석이 서 있고 공동묘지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 그날 출어 도중에 작업을 포기하고 일찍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고 이제 바다를 지키지 못한 죄책감도 있었고, 저는 올해로 이제 삼십일 년 동안 그 연안 선망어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어종으로 고등어, 전갱이, 방어, 전어, 뭐 학꽁치, 멸치 이런 등을 잡고 있습니다. 해질 무렵 나가서 해 뜨기 전에 들어와서 이제 경매를 하는 업이고요. 매일매일 작업을 하고요. 바다라는 이제 곳은 국민이 부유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이 부유한 땅에서 신선한 먹거리를 잡을 수 있는 것만으로 저는 이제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에 우리 어민들이 해상 시위에 나섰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가 임박하면서 어민들이 어선 이백여 척으로 해상 시위를 했습니다.
오염수를 방류를 정부에 막아달라고 해상 퍼레이드 및 육상 집회를 계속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어, 한 사 년 정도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지만은 저는 그 온몸을 불태워가고 통영에서 서울까지 몇십 차례 가면서 모든 행동을 함께 했고요. 어, 정부 보고 막아달랬는데 지금 현 정권은 뭐 과학이라는 근거를 주장해서 우리 보고 괴담이니 어, 이렇게 하면서 어, 저희를 무력화시켰습니다. 어, 지금도 현재 진행이고 지금도 막고자 하는 마음은 간절합니다. 오염물질이 축적된 고기를 먹으면은 인간에게 얼마나 해롭습니까? 그런데 그, 그 유해한 물질을 갖다가 내가 어민이지만 잡아서 판다는 게 제 양심상 그거는 허락을 못한다고 생각해서 이거는 굳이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장시간 걸쳐서 이 피해는 올 걸로 보인다고 많은 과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바다는 전 세계로 이루어져, 어, 그 연결되어 있는데 거기 자기 나라의 그 이만한 이익을 위해서 버린다는 거는 그건 절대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피해가 적을 때 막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바라는 점은 정권이 좀 바뀌어서, 어, 나라, 어, 주권을 지키고 바다를 사랑하는 권력자가 생겨서 헌법재판소에 우리나라가 제소했으면 좋겠습니다.